벌써 구 년이 흘렀습니다. 적지 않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위험의 외주화, 안전보다 이윤을 우선하는 기업의 책임 문제가 사회에 대두됐습니다. 김군의 동료들은 직접 고용 정규직이 됐고 밥 먹을 틈도 없이 현장에 투입됐던 우리 관행도 조금은 개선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 사회의 현실은 녹록하지 않습니다. 안전하지 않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되고 지난달에는 산재근로자의 날이 법정 기념일 첫 해를 맞았지만 하루가 멀다 하고 일터에서 안타까운 사망 소식이 들려옵니다. 며칠 전에는 에스피씨 우리 노동자가 다시 또 생명을 잃었습니다. 김군의 안타까운 사고 이후에도 한 해 이천 명이 넘는 우리의 노동자가 일터에서 사망하고 있습니다. 다음 김군은 여전히 일터에 있는 위험의 외주화에 내몰려 있는 것입니다. 이윤만을 향해 달리는 열차를 멈춰 세워야 합니다. 국가와 기업이 노동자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 가치로 삼도록 대한민국의 기조를 완전하게 대전환시켜야 합니다. 사람이 다치거나 죽고 나서야 땜빵 처방을 하는 이런 관행도 없애야 됩니다. 새로운 정부의 일성은 국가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진다 말을 해야 합니다. 더불어 사람의 안전권을 명시하고 국가와 지방정부의 책무를 분명히 해야 할 것입니다. 안전사고의 예방과 재발 방지를 위한 책임 주체와 그 역할도 구체적으로 명시해야 합니다. 이 같은 우리의 바람을 담아서 저와 동료 의원들이 생명안전기본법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가장 시급한 과제로 생명안전기본법을 새로운 정부에서 반드시 통과시켜낼 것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을 보완하고 일터의 안전을 위한 관리감독과 예방활동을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우리 시민들에게 호소합니다. 김군이 다시 만날 세상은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에 안전하게 돌아오는 그런 일이 당연한 사회여야 합니다. 저와 사회민주당은 다음 김군에게 안전한 일터를 제공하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지켜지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사회에서 김군이 편히 잠들기를 바랍니다.